예, 저녁에 잠깐 한숨 자고 일어나니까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저녁을 먹었어야 되는데 저녁도 못 먹고 잠이 들었어요. 그래서 삼겹살, 삼겹살을 예, 몇 점 어, 판에다 올려갖고 몇 점 구워가서 지금 저녁 열한 시네요. 열한 시. 열한 시인데 몇 점 구워서 밥이랑 먹어야 되죠. 어, 배고픈 것도 모르고 잠이 들어버렸어요. 배고픈 것도 모르고. 왠지 자면서도 꿈을 꾸는데 막 배고픈 것 같더라고요. 또 창문 또 열고 잤는데 비가 내리니까 또 날씨가 또 추운 게 막 코도 살짝 맹맹한 것 같고 이렇게 음, 이 정도 올려주고 예, 이 정도로 자, 오늘 저녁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좋은 저녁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